오늘 하나님 말씀은요, 마태복음 19장 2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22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2절에서 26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22절입니다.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예, 성도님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자 청년에 대한 메시지가 20장 넘어까지도 계속 연결이 되어 있는 말씀이라 이게 지난 시간에 설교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 지난 시간에 설교를 듣지 못했다 하더라도 오늘 말씀 잘 들으시면 깨달을 수 있으니까 한번 잘 따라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네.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22절에서 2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22절에 보면은 성도님들, 그 부자 청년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근심하며 갔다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근심하다는 말이 한글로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만 원래 의미는 슬퍼하다, 고민하다 이런 뜻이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청년이 영생을 어떻게 얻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영생 얻는 비결을 얘기를 해줬어요. 영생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슬퍼하면서 고민하면서 그냥 떠나가는 거예요. 그는 부자였습니다. 세상에서 돈이 많았어요. 근데 예수님을 떠나간 거예요. 그 청년이 가자 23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원문에 이렇게 돼 있어요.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힘들다. 이렇게. 세상 많은 사람들이 다 서민갑부, 다 부자 되려고 애를 쓰는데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부자는 천국 들어가기가 힘들다. 24절에 이렇게 시작해요, 성도님들. 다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게 힘들다 말씀하시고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시 너희에게 말한다는 게 뭐예요? 위에 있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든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가? 부자가 천국 들어가기가 얼마나 힘든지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24절에 낙타가 있잖아요. 그 여러분 집에서 옷이 헤어지면 꼬맬 수 있는 바늘이 있잖아요. 그 바늘귀에 이렇게 실을 꼬여야 바느질 하잖아요. 근데 뭐라는 거예요 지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쉽다. 불가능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 말씀을 하고 있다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님의 이 말씀에 대해서. 다 부자 되길 원하잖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물질이 필요한 건 맞는데 적절해야 돼, 적절해야 돼. 재물을 쌓고 또 쌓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부자에게 말씀하신다 그랬어. 내가 오늘 네 영혼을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쌓아놓은 그 재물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은 영혼들을 막 부르신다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험을 들 줄 알면서 자기 영혼에 대한 보험을 들 줄 몰라요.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반드시 정해진 거 아니야? 근데 준비가 없어요.
어제도 어떤 분이 TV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자기에게 그러더래. 너는 시간을 낭비하지 말아라. 죽을 때가 다 되니까 그 아버지가 그 한마디 딱 남기고 죽었다는 거예요. 사람이 죽으면서 여러 가지 후회를 하는데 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시간에 대한 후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여러분 죽을 때 어떤 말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갖지 못한 것 때문에 후회할 것 같아요? 아니라니까. 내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데려가신다면 여러분 오늘 밤 12시까지 뭘 하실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이 끝난다고 생각을 하는 그 사람은, 자기 영혼의 때를 생각하는 사람은 시간을 그냥 그렇게 막 쓸 수가 없고, 결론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렇게 귀결돼요, 여러분. 사람들이 그걸 생각하지 않고 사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천년만년 살 줄 아니까 계속 쌓아두고 쌓아두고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거 못 들은 척하고, 아이들도 그래요. 공부를 하고 또 공부를 하고 계속 살 것 같으니까 좋은 학교를 가고 또 좋은 학교를 가고 또 좋은 학교를 가는데 자기를 사랑할 줄 모르고 자존감은 없고. 여러분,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걸 준비하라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님께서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 듣고서 몹시 놀랬다고 그랬어요. 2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님 말씀을 듣고서는 제자들이 몹시 놀랐어요. 그 이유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 청년이 구원을 못 그런 사람이 구원을 못 받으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지난주 그 내용을 아는 분들은 이게 이 얘기가 왜 나왔는지를 지금 추측해 볼 수가 있죠. 그 학자들이 이 얘기를, 제자들이 왜 이런 질문을 했는지 학자들이 했던 얘기들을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얘기예요. 그 주석에 이렇게 돼 있어요. 당시 유대인들은 일반적으로 부요함을 하나님의 축복의 표로 생각했다. 그래서 제자들 역시 이런 생각을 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생각을 완전히 뒤엎는 말씀을 하셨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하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 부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해 왔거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는 성도들이 많아요, 한국교회에. 주님의 축복일 수도 있지만 불신자들 중에서도 돈 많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럼 다 하나님 축복하셨게? 근데 유대인들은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부요함을 하나님의 축복의 표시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자들도 유대인이잖아. 그러니까 똑같이 생각을 했어요. 부자 청년이 왔잖아. 그 당연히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냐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더욱이 본문의 청년은 지난 시간에 봤지만 단순한 부자가 아니었어요. 영생을 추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는 계명들을 지켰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이런 이런 계명들을 지켜라. 다 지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영생을 추구했기 때문에 영생을 얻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했던 사람이라고. 영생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던 사람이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던 사람이고. 그런데 이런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시니까 제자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질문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제자들의 이 심각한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딱 한마디 대답하셨어요. 그리고 이게 부자 청년도 들었어야 될 말씀인데 그가 예수님을 떠났기 때문에 더 이상 예수님 설교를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의 영혼은 거기서 끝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해주셨느냐? 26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게 예수님의 대답이었어요. 제가 원문 그대로 해석한 것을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왜냐하면 한글로 번역된 것이 불충분해요. 불충분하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비교해 보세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불가능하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모든 것들이 가능하다. 지금 제자들이 뭘 질문했죠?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구원에 대해서 물었잖아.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신다니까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불가능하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모든 것들이 가능하다. 그 이것이 얘기하는 게 뭘까요? 모든 것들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구원을 얘기를 하는 거라고.
다시 말해서 사람들에게는 구원이 불가능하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모든 것들이 가능하다. 모든 것들이 누구겠어요? 부자의 구원뿐 아니라 모든 인간의 구원이 하나님께 가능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는 문제라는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까지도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말이라고 주석가들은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인간의 순종을 촉발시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순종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죠. 순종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제시하죠. 이런 건 해라, 이런 건 하지 말아라. 우리 개인적으로 레마를 주셔서 우리가 개인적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비추시죠. 방향을 설정해 주시는 겁니다. 방향을 설정했다고 해서 우리 뜻대 우리 힘대로 다 순종할 수 있는 것은 아니더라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순종이 촉발되는 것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구원은 인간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럼 원래대로 한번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세요, 성도님들. 지난 시간에 영생 얻는 비결에 대해서 배웠어요. 영생 얻는 비결이 뭐라 그랬죠? 모든 소유권을 하나님께 이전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나 부자 청년은 어떻게 했죠? 재산만큼은 하나님께 소유권을 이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지옥에 갔어요. 그런데 오늘 26절 말씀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무슨 뜻이겠어요? 지금 부자 청년이 간 다음에 이 말씀을 하신 거거든. 만약 부자 청년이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다면 하나님께서 재산의 소유권을 하나님께 이전하는 은혜를 베푸셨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은혜도 베푸셨을 것이라는 뜻이에요. 믿습니까? 하지만 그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지 않았고 예수님 말씀 부담스러워서 그냥 떠나고 거기서 끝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 어떤 말씀은 부담스러운 말씀이 있을 수 있어요. 부담스럽다고 그냥 떠나버리면 부자 청년처럼 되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다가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천국 들어가는 게 이렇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부담스러운, 때때로 부담스러운 말씀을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공급하세요.
믿습니까? 그렇게 신앙생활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에요? 뭘 보지 마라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이러고 떠나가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보지 않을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유권을 하나님께 이전하지 않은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따를 수 없도록 만드는 게 무엇입니까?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모든 소유권을 하나님께 이양하고 예수님을 따르셔서 궁극적인 구원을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부자 청년처럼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지 않은 채 단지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다며 예수님 말씀 부담스럽다며 예수님을 떠나서 그 길로 지옥 가는 성도 없기를 바랍니다. 영혼에 대한 구원 문제가 오늘 말씀의 핵심이지만 사실은 인생에 사는 모든 문제에 대한 구원이 다 이와 같아요. 재정 문제도 마찬가지죠. 인간관계 문제 마찬가지죠. 학업에 대한 문제도 마찬가지죠. 질병과 건강 문제도 마찬가지죠. 내 힘으로 신앙생활 하려고 하지 말고 구원자 되신 그분 앞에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을 하십니다. 성도님들, 그래서 인생을 살면서 염려하면서 내 힘으로 해보려고 그냥 막 노력하는 부분도 물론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그냥 허덕이다가 끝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염려하는 시간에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성도님들, 기도는 참 좋은 것이에요. 내 말을 누군가 들을 수 있다는 거, 듣고 있다는 거. 근데 그 듣고 계신 분이 전지전능하시다는, 내 아버지라고 하는 이것이 얼마나 큰 복된 소식이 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한 번 기도해서 응답을 받으면 또 기도하게 돼요. 또 응답받으면 또 기도하게 돼요. 누가 시켜서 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그 다음부터는. 누가 교회를 오라고 해서 억지로 끌려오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 다음부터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세상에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죠. 한번 맛을 보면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맛이 있어요. 청년들이 마라탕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거하고 똑같아요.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마라탕 드실 수 있길 바랍니다. 돈이 있으면 여러분이 드시라는 거예요.
누가 억지로 끌고 가서 그걸 먹어라 먹어라 해서 먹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은요, 맛보아 하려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기도의 맛을 내가 봐야 돼요. 찬양의 맛을 봐야 그때부터 핏대 세우면서 막 찬양하게 돼요. 신앙생활은 너무나 좋은 거예요. 이렇게 좋은 성도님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한다는 건 참 복받은 거예요. 이렇게 좋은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게 참 복된 일이에요. 세상에 많은 동호회가 있지만 세상의 동호회는 바람이 나지만 교회 모임은 여러분 은혜가 있는 것을 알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런 동호회만 가지 말고 교회를 나와서 예배드리라는 거예요. 성도님들과 함께 교제 나누고 성전 청소하고 밥 먹고 할렐루야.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세요. 치료하세요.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다 간증 있는 증인들 아닙니까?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그 문제도 주님께서 말씀하실 거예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 때때로 의사들도 치료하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치료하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왕왕 있다고. 그 사람의 믿음 따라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인 것을 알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 응답은 하는 자의 것인 것을 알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염려채로 그냥 내비두고 문제채로 그냥 내비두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구원이 가능하다는 걸 믿고 이 시간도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모든 소유권을 하나님께 이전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름으로 궁극적인 구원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아울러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에 대하여 하나님 구원의 손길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부르짖고 우리 통성에서 기도합니다. 주여.